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취업전문가협회 고요한 취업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하면서 어떤 부분들 그리고 어떠한 영상들을 좀 찍을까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 이제 수천 명을 첨삭을 하다 보니까 어, 합격 사례도 이제 수백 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합격했던 것들 혹은 조금 각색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 공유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기소개서 조금 쓰기 힘드실 텐데 그런 노하우 같은 것들, 그리고 아, 이런 내용을 좀 쓰면 좋겠다, 어, 감을 좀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맥락에서 좀 준비를 해봤고, 오늘은 건강보험공단 건강직 혹은 행정직 부분에 지원했던 건, 어, 자기소개서 한 문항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음, 항목을 보면 학과, 동아리, 학회, 공모전, 인턴 등 어, 여러가지 이제 대외활동이죠. 본인이 새로운 팀 또는 조직에 들어가서 적응해야 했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해 주십시오. 당시 본인이 빠른 적응을 위해 구성원들 특성을 파악하려 노력했던 행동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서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건강보험공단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은 회사에서 결국에 뭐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협업할 수 있는 역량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구성원들과 좀 소통하고 본인이 좀 능동적으로 행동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비단 자기소개서 뭐 서류 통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장에 가셔서도 어, 일을 잘한다는 부분도 분명히 강조를 해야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나는 다른 팀원들과 협업할 줄 알고 또 동료들과 소통할 줄 아는 인재다. 그걸 통해서 업무 같은 경우 이제 공동의 목표를 좀 달성해 나가겠다. 어, 이러한 키워드를 쓰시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한번 언급해 드리고, 어, 한번 자기소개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 사실 정답은 없지만, 어, 그래도 소제목 같은 경우는 조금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홍보 리더로 활동하다. 어, 그래서 이 글을 읽기 전에 아마 이제 홍보들이, 홍보 리더로서 활동했던 그런 경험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풀어나가겠죠. 어, 그래서 한번 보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일자리 안정자금 심사원으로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서류 접수, 사업장 적격 여부 심사, 환수 세 가지로 나누어졌는데 저는 주로 접수 업무를 맡으며 빠르게 서류를 검토하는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던 중 공단 본부로부터 신규 사업 신청률을 높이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이를 위해 다같이 방법을 논의한 결과 홍보팀을 만들어 사업을 적극적으로 알리자는 방안을 채택했습니다. 새로운 팀을 만들며 팀의 리더가 필요했는데 파워블로그를 운영하여 홍보활동에 익숙했던 제가 자연스럽게 홍보팀장이 되어 업무를 도맡게 되었습니다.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팀원들은 전화 홍보팀과 출장 홍보팀으로 구분하였고, 특히 출장 홍보팀 인원들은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고려해 편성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팀원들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었고, 매일 점심시간마다 다른 팀원들과 식사를 함께하며 성향을 파악했습니다. 그 결과 팀원들은 맡은 바 업무 영역 내에서 임무를 충실해 주었고 효율적으로 홍보 효과를 드높일 수 있었습니다. 지역 내 이 위라는 성과를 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살짝 좀 보면 본인이 이전에 일했던 경험에 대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내가 맡았던 업무가 무엇인지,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서류 접수라든가 사업자 적격, 어, 여부 심사, 환수, 어, 이런 부분으로 좀 나누어진 부분에 있어서, 어, 주로 서류 접수 업무를 좀 했다. 아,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문제가 좀 주어졌죠. 업무 목표가, 어, 문제가 주어졌고, 이거를 통해서 본인이 조금 평상시에 파워블로그라든가 그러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할 줄 알았던 역량을, 음, 인정받아가지고 이제 홍보팀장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팀원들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음, 거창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 매일 점심시간마다 다른 친-, 팀원들과 식사를 함께하면서 성향을 파악했다. 이러한 노력들이 여기 문항에 보면 구성원들 특성을 파악하려 노력한 행동이 있다면 이 부분에 좀 해당하겠죠. 그래서 그 결과, 항상 마지막에는 결과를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내용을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결과 팀원들은 맡은 바 업무 영역 내에서 임무를 충실히 해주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뭐 협업 덕분에 효율적으로 홍보 효과를 드높일 수 있었고 지역 내 이 위라는 성과를 내었다. 항상 뭐 대상 그리고 뭐 일 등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뭐 팩트가 전달된다면 좋겠지만 이 등도 굉장히 좋은 성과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정도로 이렇게 작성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항목에 맞추어서 좀 작성을 할 때, 어, 본인 뭐 학교에 대한 경험들, 뭐 아르바이트 혹은 뭐 인턴이라든가 회사 경험이 있거나 혹은 동아리 같은 소재도 굉장히 좋겠죠. 어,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찬찬히 좀 정리해 보시고 본인이 좀 그래도 능동적으로 행동했던 결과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을 언급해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건강보험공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사례가 많아서 나중에 조금 뭐 시간적으로 여유가 된다고 하면, 어, 다른 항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